안녕하십니까, 주정수 연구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HOT 이슈 관심 종목은 한국의 K-바이오 기업들의 AACR 출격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AACR은 세계 3대 암 학회 중 하나로서 이 암 정복 신기술을 한국의 다양한 바이오 기업들이 다룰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기대가 되시죠? 네, 특히 바이오 관련해서 평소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께서는 오늘 이런 관심 종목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4월 14일부터 19일까지 미국 올란도에서 미국 암 연구학회 줄여서 AACR 2023, 2023이 국내 제약 그리고 바이오 기업들이 대거 참여를 하면서 개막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AACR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세계 3대 암 학회 중 하나로서 바이오 제약 기업이 최신 항암 기술 연구 성과를 글로벌 제약사들과 비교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한다는 데 있어서 큰 의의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국내 이 다양한 K-바이오 기업들로 좀 한번 쭉 읊어드리자면 이 참여하는 기업들은 한미약품, 동아ST, SK바이오팜, 레고캠바이오, ABL바이오, 에이비온, 앱클론, 오스코텍, 티움바이오, 큐로셀, 큐리언트, 브리짓바이오 등등 포스터 발표 형식으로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네, 반가운 기업들 좀 확인을 하셨나요? 임상 결과를 주로 발표를 하는 ASCO 이 발표와 달리 이 AACR은 초기 연구 결과가 주로 이루기 때문에 좀 무게감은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AACR 이 연간 행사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는 새롭고 다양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또 추후 partnering을 위해서 이 접점을 늘린다라는 차원에서 이 기업들 간 그리고 연구 성과 간에서의 그 큰 의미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앞서 한번 쭉 읊어드렸던 우리 한국의 바이오 기업들이 글로벌 신약 개발에 대한 동향을 확인을 하고 또 해외 제약 전문가들에게 아, 우리가 이만큼 개발을 하고 있다, 우리가 성과를 보여줄 초기 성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신약 파이프라인의 이 가치를 알릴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큰 의미를 다소 보유하는 컨퍼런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미약품의 경우 앞 뒤에서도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국내 기업 참여 기업들 중에서 이 최다 건수인 이 7건의 연구 결과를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이 7가지 연구 결과 사례 중에서는 메신저 리보 핵산 mRNA 기반 항암 백신 연구 프로젝트도 있어서 이 글로벌 제약 업계에서 새로운 약물 전달 플랫폼으로서 주목을 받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AACR 행사는 기업이 초기 개발 단계에서 새로운 원료 의약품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미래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고 또 partnering, 향후에 있을 이 partnering을 초기 구축할 수 있다라는 이 접점을 구축한다는 것에서 큰 의미가 있는 컨퍼런스구나라고 인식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행사와 관련된 기업 중에서 좀 주목해 볼 만한 기업이 세 가지 꼽아보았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눈에 띄는 점은 국내 업체들의 이 연구 주제가 예전 과거의 AACR 2020, 2021, 2022 등등과 같이 과거에 비해서 다양해졌고 또 글로벌 신약 트렌드에 부합을 하고 있구나라는 점이 좀 눈여겨볼 만하겠습니다. 네, 이 중에서도 말씀드려 앞서 이제 한미약품은 국내 참가 바이오 업체들 중에서 가장 많은 7건의 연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또 말씀드릴 기업으로는 에이비온, 이 정밀의료 기반의 항암제 그리고 호흡기 바이러스 치료제 등 신약 후보 물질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항암제 관련해서 5개의 연구 결과를 발표했고요. 클라우딘 3라는 유망한 타겟에 대한 항체인 ABN 501에 대해서도 향후 성과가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또한 앱클론이라는 기업은 이 난치성 질환 치료 목적의 항체 신약 개발 전문 기업으로 2017년 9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고, 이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기술 특례 상장에 성공했다라는 특징을 잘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평상시 바이오 관련해서 좀 관심이 많으셨거나 혹은 항암 치료제 혹은 항체 신약, 난치성 질병 치료를 목적에 이러한 다양한 약품 등에 좀 평소에 관심이 많으셨거나 혹은 이런 관련된 기업 그리고 행사들 꾸준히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이번 AACR 2023 행사 관련을 해서 좀 이슈 더 심도 있게 살펴보시고 또 관련된 기업들 내용 좀 더 찾아보시고 투자까지도 현명하게 연결 지으셔서 하신다면은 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전달해 드린 AACR 2023 관련을 해서 참여하는 한국의 다양한 기업들 그리고 주요 내용들 그리고 발표하는 이 초기 개발 단계의 새로운 원료 의약품들에 대한 가능성과 또 미래 가치를 공유할 수 있는 이런 자리 관련해서 좀 더 깊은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이 오늘 영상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로쓰리서치 주정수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